어, 매매가 삼억대 중반 가격이고요. 어, 보증금하고 대출 한 일억 오천 정도 되는데 제외하고 나면은 어, 이억대 초반 가격에 인수하실 수 있는 어, 아주 저렴한 단층 상가 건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배방박사입니다. 네, 오늘 또 천안아산 지역인데요. 어, 삼성전자 반도체 사업장에 위치하고 있는 아산시 배방읍 북수리 먹자골목에서 나온 단층 상가 건물입니다. 네, 대지가 육십팔 평입니다. 어, 상가 점포는 건평은 약 사십 평 정도고요. 이천팔 년도 말에 준공이 된 건물입니다. 네, 세대 구성은 현재 일, 아, 일 개 점포인데요. 일 층에 사십 평짜리 보증금 천구십만 원이고요. 그 다음에 대출은 한 일억 사천만 원. 매매가 삼억 팔천에서 보증금 천하고 융자 일억 사천 정도 제외하고 나면은 어, 실제 투자금은 이억 삼천만 원인데요. 일부 가격 절충해드리면은 이억대 초반에 이제 매수 가능하다는 말씀이고요. 어, 매수 포인트를 한번 짚어보자면은 첫 번째로는 이제 저렴한 가격에 매수하셔서 일 층에서 이제 자영업이 가능한 그런 저렴한 상가 건물로 보시면 되겠고요. 예, 두 번째로는 이제 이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육십팔 평인데요. 토지가. 아, 사 층 상가주택도 나중에 이제 추가적으로 건축 시공도 가능하고 또 건축업자를 통해서 매, 매매를 통해서 어, 일정 부분 시세 차익도 올릴 수 있는 그런 이제 단층 상가 건물입니다. 삼성 반도체 사업장 정문 앞에서 도보로 이, 삼 분 거리니까요. 사 층 상가주택 건축 시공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좀 있거든요. 어, 이런 분들에게 매년 보유하시다가 어, 매수를 통해서 일정 부분 또 시세 차익도 올릴 수 있는 상당히 입지가 탁월한 그런 상가 건물로 어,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매매 가격 삼억 팔천만 원, 그 다음에 일 층에 현재 보증금 천구십만 원, 월세 구십만 원 이렇게 임대차가 맞춰져 있기 때문에 보증금 천만 원 제외하고 또 은행 대출이 일억 사천 정도 가능합니다. 따라서 보증금 천만 원, 융자금 일억 사천만 원 제외하고 나면은 실제 인수가는 약 이억 삼천만 원 정도, 자금은 이억 삼천만 원 정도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수익률 한번 볼까요? 예, 물론 이제 자영업 하시기 좋은 건물이지만은 만약에 투자로 일정 부분 사서 보유하신다고 하면은 이제 월세는 일 층 한 개 점포인데요. 구십만 원씩 나오니까 어, 연간 순수익은 약 천팔십만 원 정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필요하시면 이제 본인이 일, 어, 일, 어, 자영업을 하셔도 되고, 어, 일정 부분 시세 차익도 동시에 올릴 수 있는 그러한, 에, 상가 건물하고 부수 토지로, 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삼성 반도체 사업장 정문 앞 그 먹자골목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상가주택 부지로 충분히 이제 활용될 수 있는 토지입니다. 특히 이제 코너 다음에 두 번째 필지니까요. 네, 입지도 상당히 좋다고, 어, 영상에서 좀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금 여력이 되시는 분께서 매수하셨다가, 어, 시세 차익도 올릴 수가 있겠고요. 매수를 하신 다음에 세입자와 협의를 통해서 어, 일정 기간 보유하시다가 또 자영업도 직접 이제 직영도 하실 수 있으니까요. 어, 여러모로 활용도가 높은 그런 단층 어, 저렴한 상가 건물로 어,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본 상가 건물에 대해서 매수를 희망하시는 분께서는 어, 배방박사 부동산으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현장 보여드리고 어, 그 다음에 적정한 가격에 매수하실 수 있도록 어, 안내를 어, 지원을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보시는 상가 건물입니다. 단층 상가 건물인데요. 예, 어, 대지가 육십팔 평입니다. 네, 상당히 널찍하죠. 예, 단층 상가 건물이고요. 주변은 이제 상가주택들이 쭉 즐비하고, 어, 코너에서 두 번째, 예, 상가 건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삼성 반도체까지는 차량으로 일 분 거리 아주 아담한 일 층 상가, 아, 건물이 되겠습니다. 현재, 어, 세입자 들어있지만은 매수하신 다음에, 에, 적절하게 협의를 해서 직접 이제 자영업을 하셔도 되고요. 어, 이쪽은 이제 상가주택들이 주로 이제 사 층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토지 가격으로 매수를 하시게 되겠지만은 도로 폭은 한 십이 미터 정도 되고요. 예, 보시면은 이렇게 앞쪽에는 이제 테라스가, 어, 휴게 공간이 다 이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쪽에 출구가 하나가 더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중앙에, 에, 출구가 하나 더 있는 걸로, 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코너 안쪽에 있는, 에, 두 번째, 에, 상가 건물이 되겠습니다. 예, 경량 철골조로 되어 있고요. 지금 일 층 상가는 한 사십 평 정도로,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십 평 정도 되고요. 예, 도로 폭도 현재 한 팔에서 십이 미터 정도 도로 폭도 나오기 때문에 예, 주차 공간도 어느 정도 여유가 있다고 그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전면에는 이제 파벽돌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지만 실질적으로 이제 경량 철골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 건축이 되어 있는, 예, 단층, 예, 상가 건물이 되겠습니다. 예, 대지가 상당히 큽니다. 육십팔 평이니까요. 어, 사 층 상가주택을, 어, 별도로 이제 건축 시공을 하셔도 되고, 어, 일 층에서 이제 자영업을 하시기에도 상당히 좋은 그런 위치입니다. 네, 이쪽으로 해서 나가면 바로 삼성 반도체 도보로 한 일, 이 분 거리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삼성 반도체 라인 먹자골목에 위치하고 있는, 어, 상가 건물이 되겠습니다.